할렐루야. 음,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 <clears throat> 사순절 기간 동안에 쭉 해서 마가복음을 계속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어, 마가복음을 묵상하는 그 과정 과정들이 그 하나님의 이적, 주님의 기적들을 경험을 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부활의 주님이 이런 주님이시로구나를 우리는 적용해 봅니다. 특별히 지금 마가복음 구 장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이제 기록되면서 팔 장과 연결되어서 주님의 엄청난 기적들을 베푸시는 상황들을 봅니다. 이제 잠깐만 보면 오늘 본문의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를 우리가 나눴습니다만 그 앞서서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하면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내용인데 귀신 들린 아이를 키우고 있는 한 아버지가 귀신 들린 자신의 아이를 위해서 제자들에게 자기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제자들이 고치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주님이 오셔서 그것을 책망을 하시고 왜 우리는 그걸 못 고쳤지요? 라고 말할 때 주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죠. 기도 외에는 다른 곳으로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바로 주님이 기도라는 걸 콕 찍어가지고 얘기하시기 전에 이 제자들과 거기 모였던 보면 본문에서는 서기관들과 그 무리들이 무엇을 했었느냐 하면 변론했었다라고 합니다. 이 변론. 변론은 뭐 이렇게 따져가지고서 막 이야기해가지고 뭐가 옳고 뭐가 그러냐 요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뭐가 옳고 뭐가 그러냐는 얘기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누가 크냐 누가 작으냐를 가지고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토론하고 쟁론했다라는 게 그게 다투는 내용이지, 변론이라는 말은 뭘 변증해가지고 뭐가 옳고 그른 걸 끄집어내거나 증명해내는 게 아니라 변론이라는 말은 나름대로 애씀 이런 뜻이에요. 나름대로 그 귀신을 어떻게 쫓아내야 되는 건가 막 애를 썼는데 나름대로 애는 썼는데 안 됐어요. 그래서 주님이 거기다 대고 뭘 얘기하는, 변론 같은 거 말고 나름대로 애쓰는 거 말고 기도 외에는 이런 게 나갈 수 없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너희들이 애쓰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이런 문제들을 또 이런 문제들 앞에 서게 되면 기도의 자리로 나가라는 거거든요. 어떻게 한 것처럼요? 또 그 앞에 팔 장에 나와 있어요. 맹인 있지 않습니까? 벳새다 광야에 눈이 멀었던 맹인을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 하면 데리고 나가셨어요. 마을 밖으로 나가셔서 그 사람하고 따로 둘이 대면을 하셨습니다.
요런 스타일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왔으면 거기서 그걸 변론할 게 아니고 너희들은 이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제자들이라면 주님이 하신 걸 봤기 때문에 하나님 앞으로 따로 데리고 나갔어야 된다는 거죠. 그걸 기도라고 이야기한 거고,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서서 하는 유대인들의 기도처럼 하나님과 일대일로 서야 된다는 걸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간단히 얘기 드리면 변론 말고 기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나름대로 애쓰려고 하는 거 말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일대일로 서는 거. 맹인이 내 앞에 일대일로 서서 눈을 뜨자마자 제일 먼저 나를 본 것처럼 너희들이 손을 들어 제일 먼저 서야 되는 게 하나님 앞이다. 문제를 가지고. 그러면 변론 말고 기도자. 변론 말고 나름대로 애쓰는 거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가 답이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냐면 오늘 말씀이 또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뭘 얘기하는 겁니까? 토론이나 쟁론 말고 영접하는 거다. 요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이제 또 한 가지 더 소중하게 기억해야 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토론이나 쟁론하는 거 말고 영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변론 말고 기도하는 게 원칙인 것처럼 토론, 쟁론 말고 영접이다. 요거는 두 개의 본문과 사건이 연달아 기록이 되면서 두 개를 통해서 두 가지 중요한 원칙을 우리는 정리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잊지 마십시오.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반복합니다. 변론 말고 기도다. 쟁론과 토론 말고 영접하는 것이다. 지금 제자들의 상태가 어떤 상태죠? 상태라고 하기보다는 수준을 이야기해 주는 게 예수님이 그렇게 두 번째 또 얘기를 하십니다. 나 죽어야 돼. 내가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너희가 살 수 있는 거야. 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야기를 또 들었지만 제자들은 그런 이야기를 듣고도 삼십이 절에 보면 오늘 말씀에 마가복음 구 장 삼십이 절에 이렇게 대답을 하죠. 대답이 아니라 반응을 하고 그들의 상태를 이야기하죠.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이게 지금 제자들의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는 거는 또 두려워서 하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어, 표현상 좀 그렇습니다만 제자들의 상태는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태. 너무 안타까운 건 깨닫지 못하는 상태. 아, 이러다 보니까 자꾸 뭐가 생기는 거죠? 쟁론이 생기고 토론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쟁론과 토론은요, 다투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쟁론과 토론은 다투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더군다나 묻는 건 또 두려워요. 왜일까요?
모르니까요. 모르는 데다가 또 주님이 뭐라고 대답을 하실지 모르니까, 그래서 주님과의 관계가 그렇게 온전하지 않은 상태로 지금 이게 공생애 삼 년 차거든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예루살렘 들어가셔서 잡히셔야 돼요. 거의 올 때까지 다 왔어요. 공생애 삼 년 차에 있었던 일들이 지금 마가복음 구 장은요. 그러니까 그렇게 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깨닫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지금 상태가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말씀을 깨닫지 못하니까 쟁론하고 토론합니다. 맞아요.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면 교회 안에서 계속 쟁론과 토론밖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늘 다투는 거예요. 교회 안에 커튼 하나 해놓는 것까지도 쟁론과 토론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의자를 몇 개 놓느냐 뭐 이런 문제 가지고도 쟁론하고 토론하는 거예요. 왜요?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게 돼 있어요. 이건 뭐 당연한 겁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그런데 그 토론과 쟁론의 주제가 뭐냐면 더 기가 막혀요. 뭐 때문에 이들이 싸우고 있고 다투고 있느냐 하면 누가 크냐는 거예요. 누가. 누가 서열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매길 때 너는 몇 번째고 나는 몇 번째고 이거 누가 큰 거냐 누가 먼저냐 지금 이거 가지고 싸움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한 상황이냐 이거예요. 삼 년 따라다녔는데 삼 년. 주님 삼 년 따라다녔고요. 산상수훈서부터 뭐 다 봤습니다. 귀신 나가고 죽은 사람 살아나는 거 다 봤어요 지금까지. 그런데도 주님 앞에서 아 그러니까 묻는 것도 두려운 상태는 바로 자기들이 이런 상태니까 주님 앞에서 두려운 건 당연한 거예요. 엉뚱한 짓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들이 이야기하는 게 토론하고 쟁론하는 건 누가 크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거기다 대답, 이제 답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본문을 이해하시려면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가 같이 연결이 되셔야 돼요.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여기서 제자들은 지금 누가 크냐를 얘기했죠. 마태복음 십팔 장을 보시면은요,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하시는데 이상해요. 그렇게 물어본 건 아닌데 주님이 대답을 하시네. 천국에서는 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천국에서는 누가 큰 줄 아느냐? 아니 뭐 주님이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대답하신 게 아니고 제자들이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아시고는 직격탄을 날리십니다. 지금 이 땅에서 누가 큰지를 논하고 있죠, 제자들은. 근데 주님은 뭐라고 대답을 하신다고요? 천국에서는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이 의도를 아시나요? 지금 이 땅에서 막 머리가 터져라 누가 큰지를 막 싸우고 있고 도토리 키재기 하고 있는데 주님은 여기서 누가 큰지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천국에서 누가 큰지를 얘기해요. 그러면 이거는요. 오, 이건 아주 소름 돋고 등골이 오싹한 얘기입니다. 왜요?
여기서 아무리 니들이 작고 큰 걸 얘기해봐야 천국에서 큰 자 말이야. 천국에서. 그럼 뭔 얘기죠? 그래? 그럼 여기서 니들끼리 누가 큰지 맨날 욱신각신하며 살아봐. 주님의 얘기는 난 천국 가 있을 테니까. 아, 그러니까 여기서 누가 크냐 작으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천국 얘기를 꺼내신 거는 니들이 먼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부터 따져봐. 그리고 그 다음에 작은 거 큰 거 얘기해봐. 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팔 장과 누가복음 말씀이 또 마가복음에 나와 있는 이 천국에서 또 이 땅에서 크고 작은 걸 논쟁하는 이들에게 천국에선 누가 큰지를 대답하시는 의도는 여기서 따질 게 아니라 먼저 너희가 천국에 합당한 자들이냐, 말하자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들인지 아닌지부터 따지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답이 나와요. 성경에는요, 천국에서 누가 큰 자냐라고 대답이 나오느냐 하면 여러 가지 구절들이 있습니다만 핵심적인 구절들로 여러분이 좀 알고 계셔야 될 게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에 보면 천국에서 누가 큰 자라고 설명이 되고 있느냐 하면 천국에 들어갔다라고 치고요. 중요한 건 천국에 들어가는 게 먼저지 여기서 크고 작은 걸 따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들어갔는데 그 천국에서 크다라고 여겨지는 자가 누구냐면 이 땅에서요. 이 땅에서 어떻게 한 자가 천국에서 크게 여겨지느냐면 성경 말씀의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입니다. 지극히 작은 율법이라도 소중하게 지켜낸 사람들이 천국에선 큰 자로 여김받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큰 자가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했죠? 여기선 지극히 작은 율법 하나도 지켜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그걸 대할까요? 지극히 작은 율법을? 에휴, 그건 뭘 지켜. 그 뭘 지켜 그런 걸. 아니, 남들도 안 지키는데 그거 안 지켜도 큰 탈 나지 않아 라고 권사님 대답하신 것처럼 하찮게 여겨요. 그러면 주님이요 오늘 특별히 누가 크냐 누구냐 작으냐를 이야기했을 때에 누굴 데려다 놓고 이제 제자들에게 설명을 하죠? 어린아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 땅에서 이 어린아이들은 어떻게 취급한다는 거죠? 맞아요. 하찮게 취급해요. 성경에 보면 어린아이들을 지칭하는 대명사가 있습니다. 막 그, 그녀, 그 사람 이렇게 하는 것처럼 어린아이들은 뭘로 받는지 아십니까? 그것으로 받아요. 원래는 그것. 그러니까 여자다 남자다도 받는 게 아니라 그거.
그걸로 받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들처럼요, 바로 그거예요. 애들은 가라 뭐 이런 개념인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은 부정하게 여겨지는 게 아니라 하찮게 여겨지고 있으나 마나 한 존재로 여기는 거예요. 마치 무엇처럼요? 그 작은 율법 하나 대충 치고 넘어가는 것처럼 여기게 된다는 거죠. 요게 그렇게 해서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에는 천국에서 누가 큰 자로 여김받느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소중히 여겼던 자가 천국에서는 크게 여김받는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이 땅에서요, 이 땅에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누구보다 큰 자가 없다고 주님이 얘기하신지 아십니까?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그랬어요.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천국에 가면 다 누구보다 크다는 얘기죠. 세례 요한보다는 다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핵심이 뭐죠? 여기서 도토리 키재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기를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답이 나왔어요. 왜 굳이 어린아이를 데려다 놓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느냐? 이겁니다. 천국에서 큰 것을 우리는 관점 삼아야 된다. 아니, 천국에 들어가는 걸 관점 삼아야 된다. 따라서 이 땅에서는 어떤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소중한 걸 아니죠. 가장 가치 없다라고 여겨지는 것과 하찮게 여겨질 만한 것들을 이 땅에서는 어떻게 여기는 거죠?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그 율법의 작은 것 하나, 누구죠? 요 소자, 작은 어린아이 같은 이들을 율법의 작은 것 하나를 지켜낸 것처럼 요 작은 영혼 하나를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자인데 그걸 사람에게 썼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했냐면 영접해야 한다라는 걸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율법의 작은 건 지키는 거고요. 하찮게 여길 만한 작은 영혼은 영접하는 걸로 우리는 큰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찮게 여길 만한 그 작은 어린 하나를 영접했다는 얘기는 뭘까요? 중요한 얘기가 이렇게 연결돼서 나와요. 그 작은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거고, 나를 영접한 건 하나님 영접한 게 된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네요. 이걸 뭘까요? 그 작은 한 영혼을 영접했다는 말은 그 작은 한 영혼을 하나님 나라로 영접시켰다는 얘기예요. 그냥 내가 소중히 여겨주거나 내가 그 작은 아이에게 좋은 것을 주고 좋은 것으로 대접해주고 그냥 불쌍히 여겨준 게 아니라 그 하찮게 여겼으며 또한 귀찮게 여길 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다 거들떠보지도 않는 이 땅에서의 가치로 보면 별 볼 일 없는 것 같은 그 한 영혼을 구원받을 만한 자로서, 구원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로서 자기가 받아준 거예요. 소중히 여긴 겁니다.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냥 잘해준 걸로 우리가 천국에서 큰 자가 여겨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어린아이 하나를 마치 구원받은 영혼처럼 대해주고 이 아이는 반드시 구원받아야 된다라는 마음과 열정으로 대해준 거예요. 그걸 주님이 앞에서요, 삼십육 절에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주님이 동작으로 보여주셨는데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지금 영접하는 거예요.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덜렁 세워놓고 야 봐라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세워놓으신 게 아니라 주님이 어떻게 했어요? 안으시면서 라고 해요. 요 모습인 거예요. 그러면 작은 거에 대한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세상에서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고 작다라고 여기는 것에 대한 우리는 작은 율법 하나라도 요렇게 지키는 것, 그게 큰 자고요. 하찮게 여기며 그냥 내동댕이 쳐질 수 있는 그런 귀찮게 여길 수 있고 하찮게 여길 수 있는 존재들을, 구원받을 수 있는 존재들을 영접해내는 것. 그래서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게 해주는 자들이 제일 큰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요. 아니, 이 땅에서는 작게 보일 거예요. 그러나 이 땅에서 봤을 때 하나님 나라에서 그 사람들은 제일 큰 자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주님이 제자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서 큰 자들이 이 땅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세상 사람들은 천국에서 큰 자들을 볼 때 상당히 쪼잔하게 봐요. 와, 그런 걸 갖다가 이렇게 연연하면서 살아갑니까? 나 같은 대범한 영혼이 되지 못하고 라고 반응이 나와요. 이제 이유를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크고 작은 것 따지는 사람들은 진짜 천국에서 큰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쪼잔하다고 얘기를 하고요. 뭘 그런 걸 가지고 연연하냐고 자꾸 얘기를 해요. 왜요? 이 사람들은 그 작은 것 하나를 너무너무 소중하게 여길 뿐 아니라 그 작은 말씀 구절 하나하나를 너무너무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다 보니 세상 사람들이나 이 땅에 가치를 두고 있는 사람들은 그걸 대수롭지 않게 오히려 비난을 하거나 흉을 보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서 큰 자들의 이 땅에서의 삶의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냐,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천국에서 큰 자로 여겨지는 자들이 이 땅에서는요, 어떤 삶을 사느냐 하면, 그래서 세상이 우습게 봐요. 세상이 별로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삼십오 절의 뒷부분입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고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여러분, 천국에서 이미 크다라고 여김받은 사람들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삶을 사는지 아십니까? 늘 끝자리와 섬기는 자리에 있어요. 근데 세상이 얼마나 되바라졌는지 끝자리에 서 있고 섬기는 사람들을요, 어떻게 해요? 무시를 해요. 그 무시하는 사람들의 대목지 않은 행동들을 요즘엔 시사적인 용어로 갑질한다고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이 세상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어차피 교회와 성도들은요, 예, 바로 세상적인 갑질을 하는 이들에게 있어서 우습게 여김 받을 수 있고요. 때로는 무시당할 수도 있어요. 왜냐? 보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여기서 큰 게 아니라 천국에서 큰 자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떤 삶을 산다고요? 여기서 별로 가치 없게 여겨지거나 하찮게 여겨지는 것들의 작은 것 하나라도 소중히 여기고요. 늘 끝자리에서 섬김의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세상은 그런 모습을 보고 오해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걸 보고 오해해서는 안 돼요. 아, 이게 바로 세상이로구나. 그리고 우리는 천국에서 큰 자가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돼야 되겠구나 해서 지극히 작은 율법 하나라도, 지극히 작은 자 하나라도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과 그들을 영접하는 것과 그것을 지켜내는 것이, 끝자리에서 겸손하게 섬겨내는 것이 천국에서 큰 자들의 우리의 모습이다. 여기서 끝내면 안 되겠죠? 이 모습이 누구의 모습이더라? 나 이제 곧 죽을 거야 라고 이야기한 예수님의 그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요. 이 고난주간 이제 월요일이 시작되면서 바로 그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이었구나. 소중히 여기며 그 끝자리에서 죽음으로 섬겨낸 예수님의 모습이 정말 큰 자의 모습인 우리의 모습이겠구나. 오늘 말씀을 의지해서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이 땅에서 큰 자가 아니라 천국에서 큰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 작은 것과 하나님의 뜻을 소중히 여기며 이 땅에서는 그 끝자리에서 그 죽어가는 영혼들을 섬김으로 여러분이 천국에서 이미 큰 자들로, 세례 요한보다 큰 자들로 여김받고 살아가는 복된 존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